날 아무도 안 쏴. 쟤네도 신기한 애들이네. <laughs> 진짜. 쟤네도 신기한 애들이 진짜 웃기네. 쏠건 빨리 쏴, 새끼야. 오, 죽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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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여. 죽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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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여. 자, 산맥 점령전 기어링으로 들어왔고요. 레이더가 디모인 미노 그리고 유해양. 레이더인지 연막인지를 봐야겠고요. 미주리도 두 대나 있네. 자, 이번에도 힘든 한 판이 될 것 같습니다. 자, 출발해볼까요? 우리가 A거점 쪽에 있어요. 그래도 옆에가 민호인 것 같은데요? 민호랑 같이. 자, 막판 한번 이겨봅시다. 행운을 빈다. 자, 제발 한번 이겨보죠.
모두 행운을 빈다.
쟤네 구축이 4대인데요. 아, 쟤네 구축이 4대야. 그러면 A거점 쪽에서 지금 레이더 때문에 사실은 굉장히 불리한데 뭐 어떻게든 되겠죠. 몰라. 무조건 이긴다. 가자. 자, 탐지댐이 뜨고 있는데, 아, 유해양 레이더일 것 같은데. 아, 외양 아니면 민호. 여기 있어요. 100%야. 유구모가 안쪽에 가서 스팟을 할 수 있도록 양보를 할까요? 잘 못하는 클랜인가? 자, 우리 한번 갈겨보고요. 미주리 두 대는 BC 쪽에 있네요. 유해양도 B에 있고 디모인 저기 있고. 그러면 여기는 유구모란 얘기야? 하레카제? 민호?
뭐지 저 유구모? 뭐야 얘? 얘 왜 죽었어? 얘 왜 죽었어 멍충이? 아, 이 멍충이 뭐지? 아니 내가 스팟 아까부터 다 하고 있는데 왜 죽은 거야? 어이가 없네? 뭐냐 얘?
전 함대 해당 지역을 점령하라.
자, 여기에 투유구모 어뢰 한 대도 맞았고 포도 한 대 몇 대 맞았고요. 쟤네는 민호가 어딨지? 민호가 어딘지 모르겠네. 여기 있네 젠장할.
저의 위치를 보고하라.
자, 레이더 민호겠죠? 아, 망할 놈의 유구모들. 아, 이것 좀 버려. 비거점을 먼저 먹으러 가죠. 탐지 풀렸고. 근데 나 탐지되는 동안 아무도 나를 안 쏜다. 뭐지? 쟤네도 이상하네. 자, 이 몬타나가 너무 가까이 있는데. 아, 유구모를 잡을까도 싶은데 몬타나가 너무 가까이 있어요. 탐지
어뢰 좌현 접근 중.
도움을 요청한다. 적군함에 화력을 집중하라.
잡았다.
적 구축함을 격침했습니다.
근데 문제는 여기 한 대 더 있다는 거죠. 쟤네 근데 구축을 안 도와주는데 아무도? 날 아무도 안 쏴. 쟤네도 신기한 애들이네. <laughs> 진짜. 쟤네도 신기한 애들이 진짜 웃기네. 자, 유구모 어딨냐? 뭐 저 뒤에서 누가 어뢰 맞았어 또. 뭐야? 눈먼 어뢰. Thank you. 아무도 안 쏴. 야, 쟤네도 진짜 팀 이상한데? <laughs> 아니, 계속 스팟 당하고 있는데 안 쏴 아무도. 쟤네도 이상해.
자, 얼른 비거점을 가서 먹읍시다. 아, 여기 유구모도 개피인데 죽이고 가는 게 나은가? 몬타나가 곧 죽을 거고요. 몬타나가 빨리 죽어야 되는데. 자, 우리는 B를 먹으러 갑시다. 유구모는 뭐 있다. 아닌데. 아씨, 그래, 어려우잖아. 아, 유구모를 죽여놔야 되는데. 아, 유구모를 죽여놔야 되는데요. 분명히 유구모 안 죽여놓으면 이따가 여기서 어뢰 겁나 여기저기 갈기고 그 다음에 A거점도 먹으려고 들겠죠. 뒤통수가 가려우느니 그냥 유구모를 처리하고 갑시다. 미주리가 다가오네 젠장. 근데 이 자식 어디까지 도망가는 거야? 나 유구모 이 자식 어디까지 도망가는 거야? 계속 가네. 계속 도망가네 이거. 좋아, 각개격파가 순조롭게 되고 있어요. 아, 젠장. 미주리 나 안 보고 있네. 하지만 유구모가 날 봐버렸어요. 젠장할. 자, 어뢰는 미주리 있는 방향에다가 일기 한번 넣어보고요. 유구모 만나러 갑니다. 아, 비가 좀 먹으러 가야 되나? 아, 저 미주리 레이더 때문에, 미주리 레이더 때문에 걸렸어.
어뢰 정면 출현.
아, 유구모 죽어라 죽어라 도망갈 거 아니야 이러면.
자, 룬이 보이고요. 자, 이 섬 뒤로 돌고 있는데 이거. 아, 만나더라도 룬이랑 같이 보는데? 정말 죽어라 도망가는구만. 자, 룬 스팟이나 하면서 있을까요? 잠깐. 아, 여기서 보여서 좋을 게 없는데? 그러고 보니까.
연막 생성기 작동.
아, 젠장, 여기 잘못 왔네. 괜히 왔네 진짜. 아, 잘못 온 느낌인데? 괜히 왔는데? 와, 유구모가 이렇게까지 멀리 도망갈 거면 굳이 추적할 필요가 없었는데.
연막 설정 완료. 적군함에 화력을 집중하라.
난 다시 돌아올 걸 생각해서 저기 한 거지.
전방 어뢰 접근.
이게 이렇게 집에 갈 정도로 도망간 거였으면은 쫓아올 필요가 없었는데 말이죠. 자, 룬이나 스팟 하면서 잠깐 있다가 유구모도 쬐으려나? 이쪽으로 돌았네. 에이, 젠장. B로 올라갑시다.
전방 어뢰 접근.
올라갑시다. 괜히 왔어요. 야, 이 정밀탐지 들고 있는 게 유구모인가 봐. 뭔 정밀탐지를 들고 있냐, 유구모가. 원래 들고 있나? 자, 룬과 힌덴의 영혼의 맞다인데 지고 있는데? 9tier랑 10tier랑 싸우면 10tier가 이겨야 되는 거 아닌가요? 어뢰 맞았나? 아, 유구모 한 이쯤 있는데. 어?
전함대 목표에 화력 지원을 요청한다.
나이스! 유구몰 드디어 잡았어.
구축함이 침몰합니다.
나이스! 좋아, 야, 이길 수 있다. 저 아키즈키가 C거점 먹고 뭐 탐지 잠깐 됐는데 필요 없고요. 어차피 이거 한 대 만다고 죽는 것도 아니고 괜찮아. 만다고 죽는 것도 아니고. 자, 근데 쟤네도 진짜 이상하네. 저 카레카지는 어디 갔냐? 비거점 안 먹고 어디 갔죠 도대체? 쟤네 팀도 진짜 이상한 것 같아요. <laughs> 쟤네도 답답하겠다. 아니, 거점 안 먹고 어디 간 거야 저 카레카지는 또. 자, 거의 막상막하의 승부를 보여주고 있는데 컨커러가 어뢰를 맞아주는 것 같아 보이죠? 컨커러 어뢰 두 발, 하나 둘, 고마워. 야, 우리 아키즈키 또 컨커러한테 걸리지 말고. 미주리 온다. 아, 젠장. 아, 젠장. 미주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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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주리. 아, 젠장 미주리. 아, 젠장 미주리 레이더 키로 왔네 저거. 맞아요. 아, 젠장 피하면 돼. 자, 도리도리 도리도리 도리도리. 아, 젠장. 괜찮아, 스쳤어. 괜찮아. 자, 미주리가 한 번 정도 더 포를 쓸 수 있죠? 그러면 이때 옆으로 가는 척 하면서, 자, 포를 쏠 타이밍을 봐서 속도를 죽이는 거예요. 그러면 절대 안 맞을 수 있어요. 이렇게 가다가, 이렇게 가다가 쏠 건 빨리 쏴, 새끼야. 오, 죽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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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여. 이러면 딱 안 맞았다. 아, 역시. 아, 이러면 안 맞아요. 차라리 옆구리를 보여주며 최대 속도로 움직이다가 포를 쏘는 순간 감속하는 게 안 맞을 수 있습니다. 틀면서 감속해야죠. 뭐야, 우리 구축 죽었네? 하레카즈가 저기 있었네?
자, 어뢰 대충 뿌려놓고 B로 갑니다. 적팀 디모이는 여행 가네요. 쟤도 다 집에, 시간이 늦어서 그런가 다 집에 가네. 야, 이렇게 엎치락 뒤치락 하는 게임도 참 양팀 다 노답이라서 <laughs> 미치겠네. 양팀 다 노답이라 밸런스가 맞는 요런 게임입니다.
전투 종료까지 5분 남았습니다.
5분 남았습니다. 미주리는 뭐 순조롭게 불타 죽겠군요. 하레카제랑 만나서 오붓한 시간을 즐기면 될 것 같아요. 대단하다. 자, 하레카제가 전방 9km쯤 되는 곳에 있네요. 자, 오붓한 만남을 가져볼까요? 거점 좀 먹고. 자, 하레카제 만나더라도 너무 가까이 붙지 않도록 조심합시다. 어뢰가 있으니까요. 아, 젠장할. 아, 새끼야. 아, 야. 아, 얌생이 같은 자식. 아, 3뒤로. 아, 이 얌생이 같은 자식.
해결했습니다.
어뢰도 갈겼을 수도 있으니까. 자, 설마 엿다 어뢰를 갈기지 않겠지? 뜬금없이. 자, 근거리 어뢰를 갈길 땐 넓게. 한 번은 아끼고요. 야야야야야야.
엔진 손상.
넓게 한 발이라도 맞추는 게 중요하죠. 어뢰. 아, 나이스.
적 구축함이 침몰합니다.
자, 구축대전 할 때는 어뢰는 무조건 넓게. 두 발을 맞춰서 잡겠다는 마음보다는 한 발이라도 맞춰서 포격전의 우위를 가지겠다, 이런 마음을 가져야 됩니다. 자, 룬이 있는데 눈이랑 안 놀 거예요. 자, 우리 벽 뒤에 붙어서 시거점이나 먹죠. 룬이 개피라 우리 벽 뒤에 딱 붙어 있을 겁니다.
아닌가? 굳이 안 붙어있어도 되나? 스팟 할까? 자, 스팟 하면 룬이 아마 피가 얼마 없던 것 같던데? 여기 있네. 내가 스팟 하는 게 아닌 것 같은데?
연막 생성기 작동.
죽었다. 자, C거점도 딱 먹으면 집에 간 디모인은 그냥 집에 가라고 두고요.
아군이 앞서고 있습니다.
아, 됐다. 야, 이긴다. 이겼다. 아, 한 판 이기 정말 힘드네요.
연막 설정 완료.
자, 오늘이 이 판이야말로 주말 전투의 진수를 보여준 게 아닌가. 자, 어느 팀에 병신이 더 많은지 <laughs> 내게 게임하는, 시합하는 그런 전투였던 것 같습니다. 아, 굉장히 힘들었네요. 디모인은 어느새 저기까지, 여기를 왔다? 어느새 여기 왔는데? 많이도 왔다? 어느새 여기까지 왔다? 정말 먼 여행을 했네, 저 디모인. 우리 힌덴 잡으려고 그렇게 잡고 싶었나? 점령 완료. 저 디모인은 정말 긴 여행을 했군요. 아니, 사실 이길 희망을 가지려면 여기서 무사시를 잡고 A 거점을 먹었어야 되는 거 아닌가? 자, 어뢰는 들켰나? 안 맞네요. 레이더 켰네. 쏘지 뭐. 이왕 들킨 거. 덤벼. 덤벼, 덤벼. 어차피 6폰만 아니면 되는 거. 4, 3, 2, 1.
승리가 눈앞에 있습니다.
아, 끝났습니다. 아우, 시간으로 이기네요. 자, 주말 전투의 진수. 야, 77만 크레딧. 네, 이 정도 크레딧은 벌어줘야죠. 자, 팀 점수 한번 볼까요? 와우, 2600점. 압도적인데? 자, 우리 칭찬 한번 해주시고. 아, 같은 전투에는 칭찬을 못 해주는군요. 그래요. 누가 어뢰 맞아줬나? 어뢰 맞아줬던 애한테 칭찬 줘야 되는데 어뢰 맞아줬던 애가 기억이 안 나네요. 자, 돌아갈까요?